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실리콘 팀입니다. 저희 팀명이 어떻게 실리콘이 되었는지는 발표 끝까지 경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발표를 시작하기에 앞서 혹시 저희가 발표를 진행 중인 이곳 생명보험 교육문화센터가 다들 어디에 있는지 알고 계시나요? 바로 이쪽 경복궁 쪽에 있는데요. 사실 이 근처에 갈 곳이 정말 많습니다. 이 지역에 처음 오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한복을 입고 경복궁, 창경궁 뭐 이런 궁들도 다닐 수 있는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이곳입니다. 전통시장이 밀집되어 있는 곳인데요. 특히 여기 광장시장, 요즘 젊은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찾고 있거든요. 앞쪽에 특히 육회를 파는 곳이 맛있는데 돌아가시기 전에 한번 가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주제도 바로 이 전통시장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사실 이러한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또 상인들의 푸짐한 정까지 느낄 수 있는 전통시장이 화재에 굉장히 취약하다는 사실 모두 알고 계셨나요? 노후된 점포도 밀집되어 있고 또 전기 배선도 낡아서 화재에 취약하다고 합니다. 특히 서천특화시장 같은 경우는 올해 일월 육십오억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고, 제일평화시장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오 년 전에 칠백억 원의 피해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또 팔 년 전 대구 서문시장에서는 천억 원의 피해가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사실 이러한 전통시장의 피해는 매년 끊이지 않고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반 화재의 한 건당 재산 피해가 약 천오백억 원 정도라고 하면 그에 반해 전통시장은 약 삼억 원에 이른다고 하죠. 그 피해 규모는 무려 열일곱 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상인들이 화재 피해가 발생했을 때 하루빨리 경제적 손실로부터 복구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화재 보험과 화재 공제인데요. 이러한 가입률이 채 삼십 퍼센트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현재 상황으로서는 전통시장의 화재가 발생하면 정부 보조금과 국민들 성금이 투입되고 있고, 이는 고스란히 사회적 부담으로 전가되는 악순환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바로 이러한 지점에 주목했습니다. 매년 전통시장에서 대규모 화재가 발생하는데 도대체 왜 화재보험과 화재공제를 가입하지 않는 것일까? 어떻게 하면 가입률을 제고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했는데요. 이를 알기 위해선 직접 발로 한번 뛰어봐야겠죠. 저희는 상인, 화재보험협회, 상인회, 설계사, 구청 등의 인터뷰를 모두 진행해 보았습니다. 본격적으로 인터뷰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기 앞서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하는 개념이 있어서 한번 설명해드리고 넘어가고자 하는데요. 바로 민간 화재보험과 화재공제의 차이입니다. 민간 화재보험 같은 경우는 개별 손해보험사가 운영하는 상품으로 여러분이 흔히 아시는 그런 화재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장 한도는 자유로워서요. 높은 보장을 설정할수록 보험료도 높아지는 그러한 구조입니다.
화재공제 같은 경우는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운영하고 있는데요. 동산 건물 각 최대 삼천만 원까지만 비교적 낮은 보장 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정부 지원을 받아서 보험료는 좀 저렴한 편이라고 하죠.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저희가 인터뷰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화재 보험과 화재 공제에 가입해 있는 상인들의 특성을 저희는 이렇게 한번 나누어 보았는데요. 가로축이 소득 수준, 그리고 세로축이 보험료와 보장 수준에 따라서 한번 나누어 보았습니다. 일단 고소득층 같은 경우는 높은 보장을 받기 위해서 높은 보험료를 감당하고 이 화재 보험에 가입해 있는 경우가 많았고요. 반대로 저소득층하고 중소득층 같은 경우는 높은 보험료를 감당하기 어려워서 낮은 보장으로 이 화재 공제에 가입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알 수 있듯이 여기는 공백이 있죠. 그리고 저희는 소득 수준에 따라 화재 대비책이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다음으로 넘어가서 그렇다면 화재 보험과 화재 공제에 가입해 있지 않은 상인들 혹은 가입하였더라도 불만을 느끼고 있는 상인들은 어떠한 특성을 가지고 있을까 저희는 알아보다가 네 가지 페르소나에 따라서 분류할 수 있었는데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저희가 거절당한 상인으로 명명을 해보았는데요. 충분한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민간 화재 보험에 가입하기 위해 신청을 했는데 보험사에서 거절을 당한, 인수 거절을 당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딜레마에 놓인 상인이라고 저희가 명명을 했는데 화재보험을 가입하자니 보험료가 너무 높고 화재공제에 가입하자니 보장 수준이 낮아서 도대체 어떠한 것을 들어야 할지 갈등을 겪고 있는 상인들이었습니다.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소외된 상인으로 명명을 했는데 노점상 임시 가판대를 운영하거나 단기임차라는 상인들이 주로 속하고 가입할 수 있는 상품이 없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조금 흥미롭게 어, 지켜본 지점이기도 합니다. 바로 예방중시 상인들인데요. 보험에 의존하기보다는 화재 자체를 사전에 예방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말하는 상인들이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네 가지 페르소나에 따라서 각각의 해결책을 제안하는 방식으로 발표를 한번 전개해보고자 하는데요. 일단 우선 거절당한 상인들을 위한 개선 방안입니다. 저희는 사실 보험사 입장에서 수익 구조도 그렇고 역선택 문제도 그렇고 인수 거절은 어쩌면 당연한 문제일지 모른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동 인수와 손실 분담 구조에 대해서 계획을 했었는데 저희가 사실 이 내용에 대해서 제안서에 상당히 많은 내용을 작성을 했었는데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희가 제안서를 작성하는 와중에 이 화재보험 전통시장 공동인수 협정이 아주 기쁘게도 체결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과감하게 넘어가고 다른 해결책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부분은 딜레마에 놓인 상인들을 위한 개선 방안인데요. 말씀드렸다시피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 화재 공제에 가입하자니 보장한도가 너무 낮고 화재 보험에 가입하자니 높은 보험료가 너무 부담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상인들을 위해 공적 지원과 가입 일원화라는 해결책을 제시하고 싶은데요. 일단 그렇게 생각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화재 공제 같은 경우는 이미 정부 지원을 받는 상품이다 보니까 보장 한도를 높이고 화재 공제에 보험료에 정부가 지원을 해주면 어떻겠느냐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가 찾아보니 이 부분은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설계사도 부족하고 운영 노하우도 부족하다는 면인데요. 일단 저희가 설계사하고 전화를 하기 위해 기다려보니까 약 두 시간 이상이 소요되었고, 그리고 가, 지역 제한 없이 올해는 단 열두 명의 설계사만 채용한다고 합니다. 아무리 보장 한도를 높여서 가입률을 높이더라도 설계사가 부족해 그걸 감당할 여력이 없죠. 그리고 운영 노하우가 부족한 것도 문제인데요. 일단 누적 공제 적립금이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사십칠억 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보험금을 상향하지도 않고 예금 형태로만 관리하고 있다고 하고, 당연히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운영하는 상품이다 보니까 상품 개발 여력도 부족해 투약이 부족하죠. 저희는 이 부분에 대해 화재 공제는 보장 한도를 높일 수가 없으니 화재 보험의 보험료를 낮추는 것은 어떠한가에 대해 제안하고 싶습니다. 이를 위해서 사실 단 한 가지 해결책만 있으면 되는데요. 바로 전통시장 및 상점가 육성을 위한 특별법. 현재는 공제사업 운영에 필요한 비용의 일부를 지원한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공제사업과 민간화재보험 운영에 필요한 비용을 지원해서 보험료를 민간화재보험에 지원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면 어떠한가에 대해서 제안하고 싶습니다. 이를 저희가 투트랙, 공공과 민간의 합작 구조라고 한번 명명을 해봤는데, 단순히 화재 공제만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화재 보험의 전문성을 더하는 공동 운영 방식을 도입한다면 이게 바로 선진국형 보험 모델을 구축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를 통해서 상인들의 다양한 니즈와 상황에 맞춘 사회 안전망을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어, 현재 전통시장 화재 사이트를 보면 어, 화재 공제만 가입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은 상태인데, 이를 조금 더 개선하여 앞서 말한 것들이 실행된다면 화재 보험과 화재 공제의 정보 탐색, 비교, 그리고 보험 가입 프로세스를 모두 일원화한 그런 사이트로의 개선 방안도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기존의 전통시장 화재보험 공제에 가입할 수 없는 상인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개선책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러한 상인들의 가입을 유도하기 위하여 동산 위주 단기 보험기간을 설정할 수 있도록 보험 상품의 개선이 필요합니다. 또한 이러한 상품의 가입을 유도하기 위하여 가입 절차의 개선 또한 필요합니다. 전통시장에는 특히 명절, 연휴, 장날, 시장 행사와 같이 많은 노점상들과 그리고 유동인구가 모이는 시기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화재 발생 가능성과 그 피해 규모가 증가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올해 구월 초 추석 대목전에는 마산 어시장 청과시장에서 화재가 발생하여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하지만 노점상 등이 화재 피해를 입거나 화재 사고를 일으킬 경우 현재는 그 구제책이 전무한 상황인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저희는 동산만으로도 보험에 가입할 수 있도록 상품 개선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노점상 등의, 노점상의 동산 등을 보험의 목적으로 하였을 때 손해사정이 어려움이 예상되어 저희는 이 부분을 해결하고자 소액의 정액 보상금을 지급하는 방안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단기 보험기간을 설정할 수 있도록 보험 상품을 개선하여야 합니다. 단기 임차 상인, 이동형 상인들은 보통 그 영업 주기가 불규칙해서 그 영업 주기를 예측하기 어려워 장기의 화재보험에는 가입하기 어려웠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단기 보험기간을 설정할 때, 단기 보험기간을 설정했을 때 장기보다 그 해당 보험료가 높아질 우려가 있어 높은 보험료 비율로 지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이렇게 개선된 보험의 가입을 유도하기 위하여 자리 배정, 보험가입 프로세스를 통합하여 상인들의 가입을 유도하고자 합니다. 전통시장 정기장 열릴 때 특히 이동형 상인, 단기 임차 상인들은 구청 상인회의 인적사항을 기록하고 참가 비용을 지불하는 자리 배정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자리 배정 프로세스와 보험 가입 프로세스를 일원화한다면 자연스럽게 보험 가입을 유도하고 보험 가입률을 제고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다음으로 사전 예방을 중시하는 상인들을 위한 개선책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러한 사전 예방 개선책이 필요한 이유는 화재 위험 요소 관리를 통해 사고 위험을 낮추고 보험사의 손해율을 개선하여 건강한 보험 시장을 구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제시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전통시장 화재 위험 관리 플랫폼입니다. 이 플랫폼으로 전통시장 상인회를 화재관리 컨트롤 타워로 하고 상인 개인 그리고 그 가족이 개인의 차원에서 공동으로 화재 위험을 관리할 수 있게 하고자 합니다. 먼저 상인회를 중앙 컨트롤 타워로 하여 화재 위험 요소를 상인회에서 일괄적으로 또 원격으로 관리할 수 있게 하고자 합니다. 전통시장 상인들의 연령대가 상당히 높은 부분을 고려한다면 고려하여 화재 위험의 최소한의 관리를 상인회에 위임하는 것입니다. 또한 상인회 관리자에게 화재관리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화재 위험 요소 등을 푸시 알림 등을 통해 알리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상인 개인 및 그리고 그 가족이 공동으로 위험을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사실 상인들이 모바일 기기에 익숙하지 않은 경우도 많았지만 보통 이러한 일을 처리할 때 비교적 연령대가 어린 가족분들에게 일임하고 있음을 저희는 인터뷰를 통해서 알 수 있었는데요. 따라서, 이, 따라서 저희는 아이오티를 활용하여 가전 그리고 가스와 같이 화재 관리 요소뿐만 아니라 또한 방범 시스템 등 각종 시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소 또한 관리할 수 있게 하고자 합니다. 또한 가게 안전점검 일정 관리를 한눈에 할 수, 확인할 수 있게 하고 또 그동안의 점검 기록을 확인할 수 있게 하여 상인들의 위험 관리 노력을 시각화하고자 합니다. 상인들이 위험 관리 노력을 통해 화재 시장의 위험률을 상당히 낮출 수 있으므로 저희는 이렇게 사, 상인들의 노력으로 축적된 위험관리 데이터를 이용하여 이를 보험료 할인 요소로 사용하고 이에 따라 자연스럽게 상인들의 보험료 부담도 경감시키고자 합니다. 전통시장 화재보험 및 화재공제 개선을, 개선, 개선을 하였을 때 화재보험 미가입 사각지대와 화재공제 가입 격차를 통해 해소를 통해 지속 가능한 사회 안전망을 구축할 수 있다는 데 그 의의가 있습니다. 정부, 상인, 보험사의 입장에서 개선의 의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저희 팀 이름 실리콘의 의미를 아시겠나요? 유연하게 틈을 메우고 견고해지는 실리콘처럼 보험도 사각지대를 메울 수 있어야 합니다. 작은 틈이 큰 재난을 부를 수 있을 듯, 있는 듯 보험의 공백은 개인과 사회에 굉장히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저희는 실리콘 같은 보험으로 빈틈한, 빈틈없는 안전한 사회를 만들고자 합니다. 보험 사각지대를 메워 안전한 사회 안전망을 만드는 것이 저희가 생각하는 보험의 미래이자 궁극적인 보험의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실리콘 팀이
네, 디비손해보험의 정성원인데요. 발표 너무 재밌게 잘 들었습니다. 어, 제가 한때 저희도 전기안전공사랑 같이 협약을 해서 전기안전 그 전기화재 발생 예측 모델도 저희가 만들었고, 어, 시장의 그런 변압기에 대한 아이오티 장비도 저희가 설치도 같이 하고 그런 활동을 예전에 했었던 게 기억나는데요. 지금 내용에 보시면 플랫폼을 구축한다고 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화재 발생에 대한 변압기 아이오티만 설치하는 작업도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갔는데, 그 플랫폼에서 이제 컨트롤이 가능하게끔 뭐 전기안전에 대한 센서를 두신다고 하시면 지금 아파트에 들어갈 때 정도의 어떤 그런 시설로 하면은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갈 건데, 그런 비용은 또 어떻게 마련을 하실 거며, 또 하나가 아까 그 장기보험에 대한 보험료가 이제 싼 거는 맞아요. 하지만 이제 단기는 보험료가 비싼 건 맞는데 회사에서는 장기보험료에 대한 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장기보험료가 더 저렴해지고 이제 기타 다른 담보들하고 같이 팔 수 있기 때문에 보험료가 저렴한 건데 단기로 한다면 보험료가 올라갈 수 있는데 그 부분을 보험회사가 이제 risk taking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야지 단기로 할 수, 보험료를 낮출 수 있을 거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사실 전통시장에서 화재가 많이 발생해서 아까 저희 발표 내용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사회적 비용이 많이, 정부의 기금이, 정부 예산이 많이 투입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희는 사실 화재가 났을 때 그 이후로 네, 그 복구 비용을 지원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조금 비용이 많이 들더라도 그리고 어, 좀 힘들더라도 최대한 상인들이 실질적으로 위험을 관리할 수 있는 방안을 생각해 냈습니다. 네. 또 저희가, 저희, 제가 아까 말, 발표에서도 말했지만, 어, 리, 보험회사가 약간 risk taking을 한다기보다는 사실 저희가 말하고자 했던 거는 높은, 이제 보험료가 높게 발생하였을 때 만약에 다른 장기 보험, 화재보험이나 공제를 든 사람들보다 보험료가 높게 발생하였을 때 저희는 정부가 조금 지원을 더 많이 하는 방향으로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노점상들이 보통은 사실 가게를, 부동산을 임차하거나 이런 여력이 없어서 노점상을 여는 경우가 많아서 저희는 그 부분을 고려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실리콘팀 수고하셨습니다.